안녕하세요, AMG입니다. 이번 작업은 M8 작업인데요. 매직카에서 나오는 이제 순정 리모컨으로 이제 시동도 걸고 문도 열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. 차량은 QL 스포티지 17년식이고요. 일단 한번 해볼까요? 자, 리모컨 잠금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시동이 걸려요. 자, 이제 시동이 이렇게 걸렸죠. 걸리고 나서 10분, 15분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고요. 시동 걸려있는 시간은. 그리고 만약에 나가지 않을 경우, 다시 끌 경우에는 잠금 모드 두 번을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. 시동이 꺼졌고요. 네, 문이 다시 잠겼고요. 다시 한번 시동을 걸고, 자, 이렇게 시동을 걸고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된 다음에 집에서 나오시게 되면은 문을 여시고, 아니면은 스위치를 눌러서 열어도 되고요. 들어왔다. 지금은 모니터에 불이 안 들어와 있잖아요. 지금 브레이크를 밟으시면은 예, 다 들어오죠. 이 상태에서 그냥 주행만 하시면 되고요. 키가 없다. 키가 없으시면은 이 상태에서 문을 잠그실 수도 있어요. 길게 누르시면은 잠기고, 그리고 비밀번호도 설정이 가능하시고요. 비밀번호로 문을 개폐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상 AMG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